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백승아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기자회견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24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이 기자회견에서 백 의원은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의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비판에 대해 강력히 반박했답니다. 그녀는 허위사실 유포를 중단할 것을 촉구하며 이 대통령의 스케줄을 강조했어요. 백 의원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사건 이후 이재명 대통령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문제 삼은 주 의원에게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대통령의 상황을 언급했습니다. 그녀는 대통령이 위기 상황에서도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는 점을 부각시키며 대통령의 역할을 강조했어요. 백 의원은 26일 국정자원 화재 발생 이후 이 대통령이 얼마나 바쁘게 일했는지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. 그녀는 이 대통령이 뉴욕에서의 유엔 순방 후 즉시 위기 관리에 나섰으며 비상대책회의와 중대본 회의까지 연이어 소화한 사실을 밝혔습니다. 이러한 일정은 오히려 대통령이 어떤 중대 상황을 관리하고 있는지 잘 보여준다며 시민들에게 이해를 구했어요. 백 의원은 이 대통령의 바쁜 일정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국가의 중대한 위기를 관리하기 위한 필수적인 노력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그녀는 야권의 의혹 제기에도 불구하고 이 대통령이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시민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이 발언은 정치적 긴장을 더욱 심화시키는 중대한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백 의원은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통상 대통령의 세부 일정은 공개되지 않지만 이번에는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리고 윤 전 대통령의 지각 출근과 폭탄주 문제를 들며 이 대통령과의 대조를 이루며 신뢰를 구축하려 했어요.